비가 와요. 비소리 녹음하려고 나왔어요. 시원하게 내리네. 내가 유일하게 키우는 스킨답스. <laughs> 우리 집에 여러 개가 있는데 스킨답스만 키워요. 이거 물 주기도 귀찮으니까 비 올 때 밖에 내놔. 밖에 아니고 원래 밖에 걸려 있었는데 비 맞으라고 내려놨어요. 음, 빗물 떨어지는 거 봐요. 엄청 떨어지지. 음, 시원하다. 음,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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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이 소리 진짜 리얼하죠. 음, 시원해요. 어제도 시원했는데 오늘도 뭐 이렇게 비가 오고 하니까 오늘도 선풍기를 오늘 안 킬 정도로 시원하네. 빗물 내려오는 거 봐요. 쭉 내려와서 여기서 내려가야 돼요. 쭉 내려와. 저쪽에는 예쁜 예쁘들. 음, 물 차고 또 비 오는 거 봐요. 빗물 떨어지는 거. <laughs> 으하, 으하. 오, 여기 물 내려가는 거 봐요. 지금 물 내려가는 거야, 빗물. 저 위에, 위에 있는 밭에서 이렇게 몰려서 물이 내려오는 거죠, 이게. 음. 음. 우리 집 오래된 카페 버릴 거는 다 여긴다 깔아요. 깔면 풀이 안 나고 걷기도 편하고 좋아요. <laughs> 우리 달콩이 금방 나왔더니 똥 여기다 싸놓고 갔네. 음. 빗방울 소리가 살짝 작아지니까 물 내려가는 게 금방 양이 줄어요. 어우, 대단해요. 빗소리랑 물 내려가는 거, 물, 빗물 양이 비례하네, 비례. 저, 어, 이 녀석 오늘 정말 많이 쌌네. 응.